오늘 우리 주위에 아이들이 있다면 그 아이에게 어떤 어른이 되어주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긍정적인 말, 친절한 말, 미래를 꿈꾸게 하는 말, 변화를 시도하게 하는 말, 마음의 동기를 살피는 말, 따뜻한 말로 아이의 세계를 비추어 주세요. 우리 주위의 아이들이 사랑스러운 아이로 자라는 것은 우리 어른들의 몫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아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들이 즉흥적으로 반응하고 행동할 때 좋은 일보다 나쁜 일로 혼내게 되죠. 조용히 하는 곳에서 시끄럽게 한다거나 놀이기구를 독차지하거나 수업 태도가 나쁜 경우에는 계속 잔소리를 하게 됩니다. 매일 같은 지적을 하는데도 달라지지 않고 말로 안 되니 매를 들기도 하죠. 에너지가 많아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아이, 그래서 못된 아이라는 소리를 듣는 아이와 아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어른들을 위한 그림책을 소개합니다. 존 버닝햄의 에드와르도 세상에서 가장 못된 아이입니다. 에드와르도는 흔히 볼 수 있는 보통 꼬마입니다. 가끔 물건을 발로 차고 시끄럽게 떠들기도 합니다. 때로 어린아이를 못살게 굴기도 하고 고양이를 쫓아다니기도 하고요. 방을 정리하는 것을 싫어할 뿐만 아니라 씻는 걸 자주 까먹습니다. 그런 에드와르도에게 마을 어른들은 버릇없는 녀석, 시끄러운 녀석, 심술궂은 녀석, 사나운 녀석, 엉망인 녀석, 지저분한 녀석이라고 합니다. 그럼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눈치 없게 굴고 사나워지고 시끄러워지고 방을 어지르고 지저분해지고 못되게 굴고 버릇없게 굴지요. 그런 에드와르도에게 어른들은 세상에서 제일 가는 말썽쟁이로구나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화분을 발로 찼는데 흙 위에 떨어졌어요. 그 모습을 본 마을 어른이 정원을 가꾸기 시작했구나. 정말 예쁘다. 다른 식물도 심어보렴 하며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장난과 실수를 긍정적으로 보아주고 격려해준 어른의 따뜻한 시선에 아이가 달라지기 시작하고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이라는 말을 듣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에드와르도 세상에서 가장 못된 아이는 아이를 위한 그림책일 뿐만 아니라 어른들을 위한 그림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른이 변해야 아이가 변한다는 사실이 핵심입니다.
그림책 육아 포인트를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아 포인트 첫 번째, 훈육은 바른 기준과 태도를 가르치는 일입니다. 아이는 자기 기분에 따라 행동합니다. 현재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충실하죠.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하는 일은 늘 그렇듯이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것을 알게 될 때쯤이면 아빠 엄마의 품을 벗어나는 때부터이겠죠. 요즘은 이 시기가 빨라졌습니다. 어린이집에 일찍 가기 시작하니까요. 보통 삼 세 정도까지는 자아가 충분히 형성될 수 있도록 무한 수용해주며 바른 생활 기준과 행동 등 바른 기준, 태도를 배워가는 시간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양보하고 기다리는 것이 힘들지 않으려면 자신이 충분히 인정되고 채워지는 경험이 먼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훈육은 즐거운 배움, 따뜻한 경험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훈육은 잘못된 생각과 태도를 바르게 교정하도록 교육하는 일입니다. 훈육은 야단치는 일이 아닙니다. 가끔 부모님들은 잘못했을 때 혼내야 하고 따끔하게 혼내서 다시 반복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러나 이 말은 조금 맞고 많이 틀린 접근입니다. 잘못된 일을 반복하지 않도록 가르쳐야죠. 그러나 이 일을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게 혼낼 때 아이들이 더 잘 듣는 것 같지만 오히려 무서움이 아이들의 마음과 생각을 얼어버리게 할 수 있습니다. 야단을 맞을 때 왜 야단을 맞는지, 자신이 왜 그랬는지, 어떻게 하는지 생각하고 교정할 기회를 갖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훈육은 야단치는 일이 아니라 교정하는 교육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훈육할 때 보통의 말투보다 조금 느리고 정확하게 아이의 눈을 맞추고 너무 무섭지 않게 잘 알아듣고 있는지 교감을 하면서 한다면 아이는 안전하게 변화의 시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훈육은 공동체가 함께하는 일입니다. 공동체의 개념이 많이 사라진 요즘 시대에 나의 자녀가 아니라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 훈육하는 일은 참 드뭅니다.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의 속담을 요즘은 흔하게 들을 수 있죠. 육아는 더 이상 한 가정의 아빠 엄마의 몫이 아니라 사회와 사회 모든 구조, 구성원들이 함께 동참해야 한다는 말일 것입니다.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마을에서 자라는 모든 아이들을 마치 자신의 자녀처럼 바라보고 대할 때 아이는 그 공동체에서 다양한 기회를 얻고 시도하며 모난 것들을 다듬고 부족한 것들을 채워가며 자랄 것입니다. 이 그림책에는 에드와르도와 다수의 마을의 어른들이 나옵니다. 흔히 그림책에 등장하는 엄마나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가족이 따로 언급되지 않지요. 그러나 그 어른들은 모두가 에드와르도의 이름을 부를 수 있고 한마디씩 나단토 칭찬도 할 수 있는 분들이지요. 그들은 마치 거울처럼 에드와르도를 비추어주고 교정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인 말이 아이를 바르게 가르치고 또 교정해주는 최고의 교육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속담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우리 사회는 가족의 울타리가 넓고 품이 넉넉한 사회였습니다. 삼, 사대가 한 집에 사는 것은 힘들지만 한 아파트, 한 동네에 사는 아이들에게 따뜻하게 말해주고 인사를 받아주고 친절하게 대해주는 어른들이 많다면 어떨까요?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는 어른들이 있다면 어떨까요? 말은 아주 힘이 셉니다. 이 책에서처럼 아이를 못되게도 하고 사랑스럽게 변하게도 하지요. 오늘 우리 주위에 아이들이 있다면 그 아이에게 어떤 어른이 되어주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긍정적인 말, 친절한 말, 미래를 꿈꾸게 하는 말, 변화를 시도하게 하는 말, 마음의 동기를 살피는 말, 따뜻한 말로 아이의 세계를 비추어 주세요. 우리 주위의 아이들이 사랑스러운 아이로 자라는 것은 우리 어른들의 몫입니다.